삶을 살고 있는 열방복음선교회 변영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보니까 꼭 저 어머니 같고 또 제 아버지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꼭 하나님 주시는 그 선물을 제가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의 회관이 6만 5천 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관에 다니면서 우리 어르신들이 이 세상 삶도 행복하고 이 세상 이후에도 행복한 삶을 제가 드리기 위해서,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섰습니다. 오늘 제 말씀 꼭 들으시고 큰 은혜 받고 꼭 선물을 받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선물 받으셨죠? 지퍼백에. 그것은 가정에 꼭 필요한 선물인데 작은 선물입니다. 그럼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선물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선물, 이거 기대가 되지요? 하나님은 무슨 선물을 주실까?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의 선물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생이란 것은 영원한 생명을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땅에 사는 삶은 영원한 생명이 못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멸망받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살지 못하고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 주신 선물을 꼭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늘 지퍼백 선물 말고 하나님 주신 이 선물, 영생의 말씀 우리가 있는데, 자, 하나님 주시는 우리 인간들이 주시는 그 사랑의 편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했습니다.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은 바로 우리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말씀했습니다. 이 독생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다고 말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자, 이 예수님이란 이름의 뜻은 뭐냐 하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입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멸망받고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을 인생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독생자 예수를 왜 우리 믿어야 되느냐 하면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우리가 뭡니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 아가씨가 이 말씀을 소개할 건데 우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이 선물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찾아온 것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이 선물을 받아서 이 세상뿐만 아니라 이 세상 이후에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해서 그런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달, 별, 이 모든 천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도 우리 사람을 특별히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 만들었습니다. 일반 동물들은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우리 사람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를 빚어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육신은 흙인데 뭘 만드냐 하면 황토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아파트보다 더 좋은 집이 무엇입니까? 황토집입니다. 황토집이 그렇게 좋습니다. 왜? 우리가 흙으로 우리 몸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 코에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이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이야기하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행복하게 영원한 관계 살기 위해서 마을을 만들었습니다. 그 마을이 뭐냐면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이 에덴 동산은 바로 기쁨을 이야기합니다. 기쁨의 동산, 에덴 동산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사람들이 행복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는데 계속적으로 이 행복을 갖고 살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불러서 당부를 했습니다. 너 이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나와 함께 행복하게 살려고 하면 꼭 이 말을 들어라 당부를 했습니다. 그 당부가 뭐냐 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절대 따먹지 말라 했습니다. 이 열매 따먹으면 안 돼. 이 열매 따먹으면 너는 죽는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신신당부한 말씀 이걸 들어야 됩니까? 안 들어야 됩니까? 꼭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행복하게 하고 영원히 함께 하시고 했던 그 은혜가 있는데, 그래서 이 은혜를 누리고 영원히 행복하게 살려고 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켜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면 하나님 에덴 동산을 거니실 때 이 뱀이 나타났습니다. 이 뱀이 나타나서 이제 아담과 하와에게 유혹을 합니다. 선악과 따먹어라. 따먹으면 된다. 안 죽는다. 그렇게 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는다 했습니까? 안 죽는다 했습니까? 죽는다고 했습니다. 이 따먹으면 안 된다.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뱀은 따먹어도 된다. 안 죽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합니다. 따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라 그렇게 또 유혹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교만을 탁 준 거예요. 결국은 아담과 하와가 열매를 따먹게 됩니다. 하나님 따먹지 말라 했는데 이 말을 꼭 지켜야 되는데 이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죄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마음이 두려워졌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교제하고 행복하게 살았는데 이제 하나님 말씀 어겨나서부터는 그 사람들 마음에 두려움이 오게 되고 하나님 오실 때 뒤에 숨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들 지금 어디 있느냐? 뭐 하고 있느냐? 왜 내가 먹지 말라는 선을 따먹었냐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에덴에서 추방시켜버렸습니다. 이제는 그들은 하나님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행복을 맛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죄로 말미암아 이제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삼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첫째 인생이 뭡니까? 태생.
태생,
두 번째 인생은 뭡니까?
일생,
일생. 세 번째 인생은 영생입니다.
영생.
자, 태생은 뭐냐 하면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10개월 동안의 삶을 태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태생에서 이제 나와서 이 땅에 사는 삶을 일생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일생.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태생, 엄마 뱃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성장하는가, 어린 나이 어떻게 성장하는가 우리가 잠깐 보여주겠습니다. 잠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지금 이제 사람 모양이 되어가고 있지요. 눈도 있고 발도 있고 다 이 사람 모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나옵니다. 여기서 아이고, 힘겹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힘겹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엄마 뱃속에서 아기가 나오는 과정입니다. 자, 일생은 있는데 일생은 또 잠깐 우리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애기 태어났습니다. 애기가 귀엽지요? 자, 애기가 좀 더 성장합니다. 자, 애기 자라서 이제 걸어 다닙니다. 자, 유치원 다니고 학교 다닙니다. 이거 중학생, 고등학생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회사 다니네요. 자, 회사 다니면서 결혼을 했습니다. 아, 그렇죠. 결혼했습니다. 예, 임신했습니다. 벌써 임신했습니다. 자, 아기를 낳았네요. 자, 예, 나이가 들어서 자꾸 늙어갑니다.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할머니 되어서 이제 할머니가 이제 요양원에 갔습니다. 요양원. 요양원에 가서 이제 할머니가 여기서 이제 보십니다. 여기서 마지막 인생을 이제 끝나는 것입니다.
여기 죽으세요. 이게 이 사람 일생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태생이 있고 일생이 있다 했지요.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영생이 있습니다. 영생. 자, 영생에는 두 가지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집니다. 자, 그럼 우리가 그럼 지옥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은 다 우리가 죄를 지은 삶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멸망을 받습니다. 이 죄값을 우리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죄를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는 죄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누굴 보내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죄에서 사함받고 우리가 구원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지옥 갈 인생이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천국 갈 인생이 된다 이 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주신 선물을 꼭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내가 받아서 내가 정말 영생을 얻고 영원한 천국을 내가 소유할 때 여러분들 인생이 정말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자, 그럼 오늘 천국과 지옥을 한번 우리가 또 보겠습니다. 자, 최후의 심판입니다. 자, 예수님께 이 땅에 심판자로 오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താന്താങ്ങളുടെ പ്രവൃത്തികൾക്കനുസൃതം ഓരോരുത്തരും വിധിക്കപ്പെടും.
자, 행위의 심판입니다.
തന്ത്രപൂർവം ഭാര്യയെ അഗ്നിക്കിരയാക്കി മറ്റൊരു സ്ത്രീയെ സ്വന്തമാക്കിയ ഒരു മനുഷ്യൻ.
이 사람은 심판만 받았습니다. 천사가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이 사람도 똑같습니다.
മനുഷ്യനിർമ്മിതമായ വിഗ്രഹങ്ങളെ ദൈവങ്ങളായി ആരാധിക്കുവാൻ ജനങ്ങളെ പ്രേരിപ്പിച്ചു.
이 사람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 말고 다른 우상을 섬겼습니다. 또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ജീവന്റെ ഗ്രന്ഥത്തിൽ പേരെഴുതപ്പെടാത്തവരെല്ലാം പുഴുക്കൾ ചാകാത്തതും അഗ്നി ശമിക്കാത്തതുമായ നരകാഗ്നിയിലേക്ക് വലിച്ചെറിയപ്പെടും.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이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자, 이 지옥에는 사람이 죽지도 않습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옥의 심판인 것입니다.
이제 생명의 칠판입니다.
ജീവിതത്തിൽ തകർന്നു പോയവർക്ക് താങ്ങാവുകയും അനേകരിൽ യേശുവിനെ പകർന്നു കൊടുക്കുകയും ചെയ്ത ഒരുവൻ.
이 사람 예수를 믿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두루마리를 입혀서 천사가 천국을 인도합니다.
ഇല്ലായ്മയിൽ നിന്നും സുവിശേഷത്തിനു വേണ്ടി സഹായിക്കുകയും ദൈവവചനപ്രകാരം ജീവിക്കുകയും ചെയ്ത ഒരു സ്ത്രീ.
이분 이 땅에서 예수를 믿은 사람입니다. 천사가 휘도를 입혀서 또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그 전부로 영원히
자, 천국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곳인지. 자, 평화롭고 아픔이 없고 슬픔이 없는 영원한 너무 기쁜 곳입니다.
ഇനിമേൽ ദുഃഖമോ വേദനയോ കരച്ചിലോ മുറവിളിയോ ഉണ്ടാവുകയില്ല.
우리가 이곳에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영원히 우리 주님과 함께 사는 곳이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യേശുവാകുന്നു വഴിയും സത്യവും ജീവനും. മരണത്തിൽ നിന്നും മനുഷ്യരെ ഉയിർപ്പിച്ച്.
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한번 내가 이런 복음을 못 들어보았으면 모른다 이 말입니다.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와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죄가 사함받게 되고 내가 저 천국에 들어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면 얼마나 살겠습니까? 이거 10년 살 겁니까? 20년 살 겁니까? 앞으로 이게 15년 후면 이제 안 사는 아무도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천국 갈 것인가 지옥 갈 것인가. 왜 하나님 이 땅에 독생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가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 이 땅에 사람 몸을 입고 오셨는데, 자, 그래서 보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이 땅에 됐습니다. 성령으로. 남자 여자와 사랑해서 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성령 이 땅에 태어났다 말씀입니다. 자, 사람은 그럼 어떻습니까? 사람은 엄마 아버지가 죄 중에 서로 사랑하다가 죄 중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서도 우리가 죄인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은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고 도시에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부모, 엄마, 아버지가 죄 중에 우리를 낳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가 죄인으로 우리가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광경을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33살에 이 광경을 보십시오. 이렇게 십자가에 횡대에 묶여 있습니다.
이 악한 사람들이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는 광경입니다. 자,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에서 이렇게 못 박혀 돌아가시는데, 여기 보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했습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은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예수 이 땅에 피 흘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은 옷이 더러우면 하이타해 가지고 세탁에 넣으면 옷이 어떻게 됩니까? 깨끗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으로 지은 죄, 우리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 죄는 세탁에 들어가도 씻어집니까? 안 씻어집니다. 오직 예수님 피로 우리 죄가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럼 하나님께서 이 독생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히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셨습니다. 아들을 통해서, 아들 예수를 통해서 죄를 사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들 예수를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하는 계획을 우리 하나님께서 가졌다 하는 것입니다.
다 이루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마지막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래서 뭐냐? 다 이루어졌다. 따라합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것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실 할 일을 다 이루었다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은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셔서 우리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뭡니까? 그 독생 예수님을 내가 믿기만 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믿는 것입니까? 내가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주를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하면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예수님께 이제 무덤에 장사 지냈는데 예수님은 죽을 분이 아닙니다. 왜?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죄가 없는 사람은 안 죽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셨습니까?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를 또 죽음에서 살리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며칠 동안 있었습니까? 3일 동안 있었습니다. 3일 동안 예수님께서 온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죽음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3일 동안 있었다가 부활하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 죄도 사하시고 우리 죽음 문제도 해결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반드시 예수를 믿어야 우리가 뭡니까? 산다 이 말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내가 예수를 믿느냐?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영원히 산다. 이런 복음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선물이 어디 있냐? 이런 선물 우리가 꼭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믿는 자는 뭡니까? 영생을 얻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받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영생은 어떻게 주어진 겁니까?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고자 선물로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마음으로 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자, 또 로마서 9장 10장 9절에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그럼 예수님을 내가 믿는다 고백해야 됩니다. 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하시면 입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믿는 것입니다. 한번 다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받으리라. 자, 또 로마서 10장 10절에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우리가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그렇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믿어 의에 이르고 내가 의로워지는 거예요.
의에
입으로 시인하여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렇게 우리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 주신 그 선물을 내가 받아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가 마음에 받아야 됩니다. 자, 손을 앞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 손을 가지고 마음에 가슴이 얻는 것입니다. 자, 손을 폈습니까? 자, 그럼 제가 기도를 한번 하겠습니다. 가슴 다 앉으세요.
가슴에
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피로 내 죄를 깨끗게 용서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피로 내 죄를 깨끗게 용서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진심으로 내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원자로 나의 하나님으로 내 마음에 모십니다.
지금 진심으로 내 마음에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원자로 나의 하나님으로 내 마음에 모십니다.
이제부터 예수님만 믿고 살겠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만 믿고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가 또 그 다음에 천국 열쇠 주셨습니다. 천국 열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주셔서 우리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축복 기도를 하겠습니다. 몸이 아픈 사람은 아픈 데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머리가 아픈 머리에 손을 얹고, 가슴 아픈 가슴에 손을 얹고, 허리 아픈 허리에 손을 얹고 우리가 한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이 마을에 와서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선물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여기 모인 모든 우리 할머니, 우리 할아버지 분들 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에 영접하게 하여 주시고, 이분들이 정말 이 일생이 행복한 일생이 되게 하시고 노후도 행복한 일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이분들이 가슴에 손을 얹고 허리에 손을 얹고 아픈 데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 이들을 깨끗이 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예수님 우리
우리 구주 예수님
달려 돌아가셨네. 전심도 들으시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당신의 인생살이 힘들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이제 천국으로 갑니다. 여러분 다 천국에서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천국에서 만나요. 자, 손들어합니다. 천국에서 만나요.
그래서.
천국에서 만나요.
천국에서 만나요.